아, 걱정하지. 여러분, 부담 다 내려놔요. 못해도 돼요.
네.
개인기는요, 웃기는 게 아니에요. 개인기는 나의 개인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어.
웃긴다고 해서 개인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 내려놔요. 못해도 돼요.
네.
욕 먹어도 돼요.
네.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자, 비씨, 뭐 준비한 거 있어요, 솔직히?
네.
열심히 준비했어요, 평소에.
네, 저 평소에 제가 만화 캐릭터를 좀 좋아, 만화를 좋아하거든요.
네.
어.
사실 저희 방송에 나와서 만화 캐릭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성공했던 게 단 한 개도 없었어요.
어. 이야.
포켓몬스터.
예, 정말 많이 하죠.
네.
네, 피카츄는
피카츄부터 시작해서 또가스, 고라, 고라파덕, 뭐, 다 해요. 예.
일단 그러면 제가
다 했던 건.
너무 많이 나와서.
어, 로켓단에 나오는 네, 로켓단에 나오는 또가스에서 또도가스로 진화해서 연막 발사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한번 만나보고, 어, 예. 어, 예. 어, 그런, 그런 거 없어요.
아, 야, 구체적이다.
오, 연막 발사
예.
구체적이야.
연막 발사?
자, 만나보겠습니다.
구체적이야. 예.
또가 아.
또도가스, 또도가스.
그치, 그치? 아, 또 또가스.
또도가
똑같잖아요.
아.
연막 발사 해보겠습니다.
예, 연막 발사.
마.
어, 재밌긴 한데? 어, 어, 재밌긴 한데.
재밌어.
본인이 안 웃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아, 근데 그 목소리 좀 그거 같잖아요?
그리고
네, 가시고기? 예.
아, 아.
둘리, 둘리 나오는 가시고기가, 나 가시고기야. 이렇게 하면.
나가 시국이야.
어, 이거야!
오, 이거네.
이거네.
됐다,
예.
이거네, 이거네.
됐다, 됐다.
또가스하고 가시고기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예.
이야.
가시고기가 연막 발사.
마.
어, 이거지! 이렇게 해야지.
아, 아, 그렇군요. 예.
어, 좋네. 어, 하나 생겼네.
아.
아, 하나 만들어드렸어요.
저요.
예. 자, 다음은 레몬씨.
저요.
네.
저는 비에이피에 계시는 안용복 선배님.
음. 어, 예. 어, 어, 그 돼요?
이야, 그렇습니다.
오, 만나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Mm-hmm. Yo, one shot. Let me tell you something that you already know. 어. 도끼를 걸어. 어. 넌 아직 어려.
잠깐만.
얼굴로 웃기네요.
얼굴로 웃기잖아, 얼굴로. 아, 얼굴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아, 아, 목에 피트.
어, 얼굴이 웃긴데? 왠지 이거 되면 또 이제 탑씨도 될 것 같고.
학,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학두병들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야, 빠른 포기.
예. 아, 괜찮은데.
라, 라비 선배님 똑같아요.
어, 라비 씨 돼요? 라비.
래퍼! 목숨은 내 간당간당해.
잠깐만, 가시고기 같은데? 나 가시고기. 가시고기.
우와.
나 가시고기야.
우와.
나 가시고기야.
내 가시고기야.
<laughs> 자, 또 갔어, 연막 발산.
나가 시국이야.
우와.
아, 이 팀은 다 이거네. 자, 제이홉 씨 만나보겠습니다.
아, 정말 이 순간이 제일 부담되네요.
아니, 뭐, 그럼 하나 만들어드려요?
네? <laughs> 저요?
학창시절에 뭐 잘했어요? 예.
저는 오직 어, 추, 춤밖에 모르고 살았었는데.
춤!
네, 근데 제가 좀 신기한 게 있습니다, 몸에.
어?
어, 진짜.
제가 엄지손가락이 살짝 신기해요.
많이 휘어지거나, 뭐, 여기 다거나, 손등에 다거나, 뭐, 이런 거요?
어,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예.
어, 처음 보는 건데?
자. 설마, 손가락 각기 뭐 이런 거 아니죠?
네.
하나,
아, 이거 아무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아, 귀여워.
정말 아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아, 손가락 귀여워.
저 열 손가락 다 되는데.
<laughs>
오, 이거 어떻게 돼?
어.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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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저 열 손가락 다 돼요. 네. 자, 다른 거 만나볼게요.
네, 아, 네, 네, 네.
아, 이런 것도 된다. 뭐 이런 거 알려줘요. 예.
이거 어떻게 돼, 이게?
저 뭐 이런 것도 돼요. 예.
어, 어.
저, 저 이거 돼요.
어, 예.
안 됩니다, 네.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오,
된다, 된다.
오, 된다, 된다.
근데 내가 좀 더 유연하지롱.
우와, 어떻게 돼?
아, 저 이거 돼요.
오.
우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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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 이거 돼요.
아, 이거 손 붙, 붙습니까, 이거.
어, 어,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어,
야, 야,
저, 저, 저 됩니다.
어, 그,
신기하다.
어?
어, 이거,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야.
탈락.
<laughs> 아, 개인기요.
다른 거. 예.
저 친구가 개인기 때문에 항상 고민이 많습니다.
아,
네.
네.
그래요.
항상 오기 전부터 개인기, 아.
혹시 뭐 모창이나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모창이요? 전, 모창을.
그런 거 안 해봤, 안 해봤어요?
네, 모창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럼 몸 쓰는 개인기를 해야 돼요, 일단. 이런 스타일은 몸 쓰는 개인기를 해야
그쵸? 네.
네, 몸을 잘
돼요.
네.
써요. 네.
예. 일단 춤을 잘 추잖아요.
춤이요? 아, 네, 어, 뭐, 춤 잘 추는 건 뭐, 네.
예. 예. 걸그룹 댄스나 뭐 이런 건 안 돼요, 혹시?
걸그룹 댄스요?
예.
이 친구 깨방정 굉장히 잘 떠요.
아, 맞아.
깨방정!
네.
깨방정 한번 보죠. 어떤 깨방정인지.
언제까지 깨방, 아, 네.
예. 깨방정.
깨방정이요?
저희가 보이는 라디오니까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네. 아, 네.
다행이다, 보러 가서.
하겠습니다.
아.
자, 깨방정 한번 만나봅니다. 자, 쓰리, 투, 원, 깨방정.
아, 어쩌다가, 네.
이게 되게, 이 상황이 되게 어렵다, 이거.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 진짜로.
어렵죠. 파이팅!
자, 깨방정.
알겠습니다. 아.
예. 일단 보통 춤은 어떻게 추는지 일단 한번 만나고, 멋있는 거 만나고, 깨방정 한번 만나고.
어, 네.
자, 멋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멋있는 거요?
자, 오, 육, 칠, 팔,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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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멋있는, 멋있는 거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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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멋있다.
자, 이거 멋있는 거예요.
멋있다.
멋있는 거. 자, 이제 깨방정. 쓰리, 투, 원, 고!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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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wonderful.
아, 좋은데?
아, 네.
아, 멋있는 거 하고 나니까 좋네.
아, 레코, 아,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멋있는 거 하고 나니까 좋네. 예. 어이, 좋은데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근데 이런 거 될 것 같아. 노래 이 배속으로 틀어놓고 춤추는 거. 이런 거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어, 아, 될 것 같아요. 아, 될 것 같아요.
어.
나중에 한번 연구해봐요.
아, 도전해보겠습니다.
왠지 되게 빠르게 잘 출 것 같아요.
아, 잘해, 잘해, 잘해.
아, 정말 빨라요.
맞죠?
정말 빨라요. 네.
예.
빨라요.
옛날, 여러분 그런 거 안 해봤어요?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이게 느리게 하는 효과 때문에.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해봤어요, 해봤어요.
계속 계속 촬영.
그거 할 때 유독 어떤 멤버만 잘 따르는 멤버가 있어요. 그 나중에 방송에서 하면 되게 재밌어요.
아, 맞아, 맞아.
네, 저분이십니다.
아.
예. 나중에 만나도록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분 누구 만나볼까요? 슈가, 아, 예.
정, 정국?
어우, 정국, 어우, 그,
예, 정국 씨부터.
네. 네. 저는 모창을 해보겠습니다.
네. 모창.
모창?
어.
예.
아, 열심히 준비했어요.
누, 누구?
블락비 선배님의
어, 예.
어, 태일
누구?
태일 선배님.
선배님.
어, 태일 씨요. 자, 가보겠습니다. 쓰리.
넌, 넌, 넌 어디에서 이제 지르는 부분.
어, 예. 자, 오.
목 좀 풀어도 될까요?
어, 예, 예.
네.
쓰리, 투, 원, 고.
아파하던 너를 왜 몰랐을까?
아, 내가 이 노래 잘 모르겠네.
아.
좀 아는 노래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는 노래요.
예, 예.
블락비 선배님 노래 좀 없을까요? 혹시?
아, 튜닝이 더 웃긴데.
준비 과정이 더 웃긴데요?
예, 그거 좀, 흥, 흥, 우리 만수, 그거 할 것 같은 느낌. 좀, 예.
그게 뭔가요? 그게 뭔가요?
아, 뭐, 아, 모르지.
구십칠 년생이라서
최주봉 씨 혹시 몰라요?
최주봉 씨 몰라요?
네.
아, 한지붕 세 가족.
어.
아, 우리
아, 우리 만수.
어?
아,
만수.
이거 몰라요?
이,
구십칠 년생입니다.
아, 아, 이런 경우가 개인기네요. 우리 만수 모르는 거. 예. 축하드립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잘 만나봤고요.
네.
자, 다음은 지민 씨.
아, 지민 씨.
아, 사실 제가 여기 나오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 게
네.
네.
있었습니다.
원래 여기에서 하려고 준비했었던
아, 진짜로?
네, 네,
건데.
그, 그런데 제 개인기가 없어서
진짜.
예.
다른 곳에서 많이 썼어요.
지민아, 필요해?
어, 예.
네, 필요합니다.
필요해. 아, 뭐.
네.
어, 뭐예요, 뭐예요?
원래 심심타파에 나와서 하려고 했었던 건데.
꼭, 꼭 여기서 쓰고
예.
진짜로,
싶었습니다.
예.
진짜로.
네.
이거 다른 데서 다 그렇게 멘트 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진짜로
아니, 아니, 정, 정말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심심타파 하면 이거
아니에요.
네.
한다고 그랬었어요.
확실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 항상 실패했어요.
다른 멘트 아무도 없어요.
아, 그래요?
여기서 꼭 성공을 하고, 여기서 마,
오케이. 요거 성공하면 나머지 멤버들 개인기 안 볼게요.
어.
자, 요거 성공하면.
여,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자연스럽게 하면 돼요, 지민 씨.
자, 가겠습니다.
제가
네.
누구, 누굴 성대모사 한 거죠?
태양 선배님을 한번, 네.
어, 태양 씨요.
네.
예, 만나보겠습니다. 삼, 이, 일.
대사는 좀 다릅니다.
어, 예.
아, 약간 이 머리는 이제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머리여서 했는데, 제가 동물의 왕국을 자주 보는데 거기서 이제 정갈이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이 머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 태양 씨 말하는 걸 잘 못 들어봤어.
아,
이런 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세요?
정작, 아, 네, 이렇게
비밀이.
이런 일이.
얘기하세요.
네.
아, 평소에 대화를 나눠본 적이 별로 없어서.
아.
야우.
어.
아, 이 노래도 잘 몰라.
뭐 모르신데.
그건 알아. 이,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아, 이거 아쉽다. 내가 좀 알았으면 되는데.
이제 여기, 여기를 마지막으로 이제 쓰지 않을 겁니다.
예. 예.
<laughs> 절대 쓰지 않을 거예요.
그래. 솔직히 단물 다 빠졌어, 그지?
네, 이제
자, 슈가 씨
많이 했잖아.
할 만큼 했어요.
갑시다.
아, 사실 저는, 저 되게 빠른 랩 잘해요.
예. 네. 어, 빠른데.
네.
진짜 빠르게.
네, 이, 네.
아마도 뭔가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예.